안녕하세요. 오늘은 잔디 씨앗에 대해서 살펴볼까 합니다. 작년에도 씨앗을 받았는데요. 작년에는 처음 제가 받는 거라서 잘 몰라서 그냥 자라게만 놓아뒀더니 잡초들도 같이 자라서 그 씨앗들도 같이 다 떨어져서 올 봄에 씨앗이 굉장히 그러니까 잡초가 굉장히 많이 자랐었는데요. 제가 그거를 다 뽑아줬어요. 그 잡초들을. 그리고 나서 지금 한 6월경에 첫 번째로 잔디씨를 받았고요. 그리고 나서 잔디를 한번 깎고요. 다 깎고 난 후에 다시 자란 잔디 씨앗입니다. 좀 일찍 자라서 여물은 잔디씨도 있고요. 그리고 또 새로 올라온 지 얼마 안 된 잔디 씨앗도 있습니다. 그리고 작년에는 몰랐는데 보니까 이렇게 잔디 씨앗에 꽃이 이렇게 보라 색깔로 초점이 잘 안 맞네. 보라 색깔로 이렇게 예쁘게 피었습니다. 제가 작년에는 이거 씨앗에 꽃을 못 봤는데요. 올해는 이렇게 씨앗에 꽃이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예쁘게 꽃도 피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 잔디씨는 조금 더 기다렸다가 이제 씨앗을 받을 예정입니다. 이제 올해는 2차로 받는 잔디씨인데요. 첫 번째 받았던 잔디씨랑 두 번째 받으려고 하는 이 잔디씨가 좀 다른 것 같습니다. 일단 크기가 다르고요. 지금 이 잔디씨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커서 씨앗 부분만 해도 한 5cm, 한 2인치 정도는 되는 것 같습니다. 2인치 정도는 되는 것 같은데, 그때 첫 번째로 받았을 때는 잔디씨가 이거에 한 3분의 1 정도 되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아이고.
그리고 씨앗 모양도 조금 다릅니다. 아마 여기 잔디가 저기 멀리 보이는 게 사실 잔디 씨앗입니다. 씨앗이 이렇게 많이 자랐습니다. 여기 두 종류의 잔디를 같이 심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앞에 앞마당에 있는 잔디도 제가 씨를 받으려고 거기도 일정 부분은 제가 잔디를 깎지 않았는데요. 거기에 있는 잔디 씨도 이 뒤에 백열대에 있는 잔디 씨하고 또 종류가 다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 가짜 잔디도 보여드릴 건데요. 자, 이렇게 보면은 굉장히 비슷하게 생겼어요. 근데 나와서 갈라집니다. 이렇게 세 갈래로, 세 갈래 혹은 뭐 네 갈래, 이렇게, 이건 다섯 갈래도 있네요. 이렇게 갈라지는, 이거는 잔디가 아닙니다. 이런 거는 잔디가 아니에요. 비슷하게 올라오는데 한쪽에 이거 이렇게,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생긴 것도 잔디가 아니에요. 이거 말고도 더 있는데 제가 이거를 잔디씨를 받아서 저기 아래쪽에 저기는 다 풀입니다. 그래서 그쪽에랑 좀 잔디로 바꿔보려고 제가 잔디씨를 받고 있는데요. 저기 아래, 네, 지금 올해는 잔디씨가 굉장히 많이 잘 자라줘서 잔디씨를 그래도 제법 좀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예, 저기 멀리 보이는 초록색이 더 짙은 초록색이 있는 부분은 저거는 진짜 잔디가 아니고요. 섞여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저쪽도 제가 이제 진짜 잔디로 좀 바꿔보려고 합니다. 이쪽에 저기 오이 나무 있는데 그쪽에 있는 부분도 진짜 잔디가 아닙니다. 네, 감사합니다.